제법이구나. 그 현올림에 정신을 빼앗길 뻔했어. 하지만 말이다. 너는 짐을 잘 모르는 것 같구나. 짐은 말이지. 전쟁을 정말 싫어하거든!
어째서 나에게 칼을 꽂은 것이냐, 사쿠요?
새치혀로 살아남으려는 녀석들은 항상 이렇게 처리했으니까. 정말 화술이 좋은 경우는 살려두고 유용하게 써먹었다만 너는 그 정도는 아니다. 짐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으니. 짐은 네가 말하는 안온한 일상을 위해 싸웠다. 전쟁과 살육에서 느끼는 건 염증이었지. 네 힘을 얻으려는 것도 결국 이 전란을 끝내고 싶어서다. 그러니 괜한 수작질은 그만두고 그 거지 같은 힘이나 내놓거라!
<laughs> 그래, 주겠다, 주겠어! 다 줄 테니까 한번 버텨보거라. 몸이 찢겨나갈 정도로 내 힘을 잔뜩 줄 테니까!
설마 자신을 찌른 칼을 통해서 힘을 주입하다니, 이건 생각도 못했다.
젠장, 참으로 몸이 찢길 것만 같은 고통이군. 하지만 버텨내야만 해. 이 정도로는 어림도 없다!
<laughs> 그래? 그렇다면 불타올라라!
몸이 타들어갈 것 같아. 하지만 버텨낼 것이다. 살면서 지옥불에 불타볼 줄은 몰랐구나. 어디 더 해보거라!
허, 고통에는 금방 익숙해지는군. 그렇다면 쾌락은 어떻겠느냐?
뭐라고? 이 풍경은 불타는 인간의 어지러운 비명. 낯설지만 아주 익숙한 풍경이군. 뭐지? 누군가가 다리를 붙잡는 것 같은데.
제발 살려주세요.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나에게 말하는 건가? 내가 칼을 들고 있어서? 뭐지? 몸이 멋대로... 싫다, 싫단 말이다! 나는 누군가를 베는 건! 기분 나쁜 열기와 지독한 피냄새, 칼에서 전해져 오는 끔찍한 느낌. 분명히 내가 지독하게 싫었던 것들인데 지금은 이상하게 들뜨는 기분이 든다. 방금 느꼈던 감각을 또 느끼고 싶어. 온몸이 찌릿찌릿 뜨거워지는 감각을. 누군가를 또 해야 한다면 또 느낄 수 있겠... 젠장, 이게 진짜 아수라의 시험인가 보군. 이대로 저 간사한 놈에게 넘어갈 수 없다. 칼을 쥐고 정신을 집중하자. 이건 그 녀석의 환각일 테니까. 으아!
아쉽네. 넘어갈 뻔했는데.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정신력이 강한 편이구나. 어쩔 수 없지. 마저 힘을 줄 테니 잘 받아가렴. <laughs> 내 시험은 여기서 끝난 게 아니란다. 안심하기엔 아직 일러. 절대적인 힘은 쾌락 그 자체지. 언젠가는 너 또한 반드시 그에 흠뻑 빠지게 될 터. 네가 사륙의 쾌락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그 순간을 기대하고 있겠다, 사쿠요.
사쿠요는 잘하고 있으려나? 아직 10분밖에 안 지나긴 했지만. 어? 갑자기 주변이 뜨거워지는데? 이 열기는 대체 뭐지? <laughs> 이 굉음은 도대체... 어? 뭐라? 너는... 사쿠요? 사쿠요의 눈빛과 분위기가 이상해. 이 열기도 너무 비정상적이고. 설마 우려했던 일이... 일단 침착하자. 나에게는 봉인각이 있어. 정말로 사쿠요가 귀가 된 게 맞다면 바로 봉인각을 던지는 거야. 너 사쿠요 맞지? 대답해!
정말이지. 너무나 피곤한 시험이었다. 어서 성으로 돌아가자꾸나. 그리하여 이런 모습이 된 것이니라. 다들 잘 들었느냐?
아, 응? 다 끝난 거야? 너무 길어서 잠깐 졸았네.
뭐라고? 너 이 녀석!
어?
구원자! 어휴, 정말 못 살아. 사쿠요, 주변 좀 잘 살피고 행동하라니까. 파편은 내가 치울 테니 구원자 상처 좀 봐줘.
아, 알겠다. 구원자야, 정말 미안하구나. 상처 좀 잠깐 보마. 하, 상처는 다행히 깊지 않군. 피를 좀 닦아내고 반창고를 붙이면. 아, 잠깐 다른 생각에 빠졌었다. 금방 반창고를 붙여주마. 방금 피를 더 보고 싶다고 생각했다. 그 얼마 안 되는 피에도 이런 기분이 들다니. 하, 아직 힘에 적응하지 못한 건가. 시간이 더 필요하겠군. 과연 너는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 아, 사쿠요, 사쿠요. 이 어리석고 불쌍한 것. 아수라의 시험은 이제 막 시작된 거나 다름없단다.